영상이 다소 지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지전 조심! 안녕하세요, 또상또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투표 1위를 차지했던 중급 세팅을 준비해봤습니다. 주몽과 전설장수 기반의 클라이언트당 1명왕 1사천왕을 세팅하는데 부동명왕이 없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증장천왕 기반에 다문을 하는 유저가 많으니 야차가 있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야차를 준비했습니다. 좌측에 증장과 야차가 있지만 맨 우측에 사천왕과 명왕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아서 밸런스는 맞다 보시면 됩니다. 장비 세팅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고 거기서 주몽 무기와 학익진, 철괴리, 장가로를 제외시켰습니다. 그래서 오늘 잡아볼 몬스터는 창수인데요. 창수는 흑룡담에서 몰이하기 좋은 사냥터입니다. 예전에는 창수가 강력한 데미지로 끔살 한방이 있었지만 지금 조합에서 1차 장수인 제갈량을 제외하고는 어느정도 저항이 나오고 체력이 좀 나오면은 크게 걱정할 데미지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급 세팅에 한 1억 정도 나오면은 괜찮은 사냥터라고 보고 있는데 1시간 기준 한 1억 정도의 경험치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상제는 4200만원이 나왔습니다. 상클라이언트를 하다보면 몬스터를 몰아잡는 이런 게 참 재밌어서 상클라이언트를 하고 있는데요. 반반자사의 매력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조합을 구성해가지고 전에는 못 잡던 몬스터를 또 잡게 되고 또 새로운 용병을 추가하면서 다른 속성의 몬스터를 또 잡고 탱커가 필요한 상황, 오히려 딜러를 강화해야 하는 상황, 그런 다양한 상황을 즐기는 게 또 반반자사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일은 연모디 무기편을 준비했습니다. 연모디 무기, 람채와 그리고 건달바까지 해당 조합으로 진행하면서 이 덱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중급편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